아빠 생일 파티 준비하기.
한 번씩 그냥 아무 날도 아닐 때.
고.
뭐 아빠한테 부르려고 다 뭐 하는 거야?
너무 썰렁해서. 안 돼, 그거!
에? 내가 힘들게 담았는데. 아유, 아유.
힘들게 뭐 하는 건데?
울고 있어.
나 빌려줘.
왜 하트를 다 잘라요?
사랑이 깨어졌어.
아빠 나오면 우리 불어주자. 알았지?
수아 좀 있으면 어떻게 생각해? 나중에 수아도 이렇게 여자 동생 있으면 좋을까?
저요. <laughs>
날이 벌써 어두워. 한번 해볼까?
얘 머리 왜 이래? 얘 머리. 얘 머리 왜 이래? 머리.
아, 그럼 노수방 씨 생일인가요? 어? 여기 앉아있는 게 노수방 씨인가요?
윤우도 거기 가서 앉아보세요. 수아 옆에.
지영이.
아, 지영이에요? <laughs> 돌상 차리듯이.
엄마한테 도와달라고 해볼래? 어떻게? 또 동생이랑 같이 하는 건
근데 우리
하는 거야 이거.
어쩔 수 없어.
윤솔이도 아빠 생일이라서 만들어주고 싶어서 그래.
윤우도 같이 꾸미고 싶은 거지.
파라사울롤로포스. 아, 윤우가 가져왔어, 걔?
근데 얘가 안녕하세요.
어, 왜 얘 인사해?
<laughs>
안경을 벗은 상태에서.
현타가 오고 있어 지금.
아니 어린.
잠깐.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윤솔아. 아니야, 불면 안 돼. 아직. 아직이야, 아직이야. 자, 이제 다 내려오세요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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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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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이거 엄청 뜨거워.
자, 다 같이 생일 축하 노래 불러주는 겁니다. 아빠 옆에 쓰세요. 자, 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아이고, 슬퍼.
저 울상 울상.
사랑하는
사랑하는 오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아빠의 생일 축하합니다.
동시에 불어주세요, 다 같이.
저도 같이 해요.
우와.
아, 엄마도 한번 뿌려주세요.
슈!
아, 잘했어요. 오빠는 오빠네.
머리에 씌워줘요, 윤솔. 아빠 축하해요 하고 뽀해줘야지.
아빠 뽀?
아빠 생일 축하해요. 잘했어요.
아빠 거의 지금 안경이 싹쓸이의 유드래곤 정도 되는 것 같아.
윤우도 해줄까?
만세 윤솔이 만세.
악어?
아, 윤우도 뽀뽀.
아, 윤우도 빠빠.
만세! 근데 이렇게 상 위에 올라가서 먹어야 돼? <laughs> 코에 케이크 묻었는데, 윤솔? 어?
늦게 쓰시는 분들이구나.
이렇게 진짜.